근육몬이다.
어떻게 보내줄까 이걸?
자, 이거 해야지.
내가 어디서?
아, 나 열매 필요하다. 빨리 해.
에헤.
아, 빨리.
알았어, 알았어. 나 스트리머 게임에 들어가야겠다.
아, 진짜.
100만 원 보내줘, 빨리.
맞죠?
100만 원.
나 못하겠어.
100만 원 보내줘.
100만 원 안 내놓으면 종훈이가 위험하다.
어, 안 줄 건데?
아, 뒤질라고 너무.
요쿠.
종훈이야, 쟤는 필요 없는데.
영체질. 맞아.
양치질?
잡았어, 내가.
호진이 졌어?
응. 그래서 나 마자용으로 만들어봐야지, 한번.
아싸, 1등 죽였다.
세상에, 그럴 수도 없지.
이쁘냐?
정말 좋다.
바로 마자용 간다.
재밌어, 그거?
자, 아,
아, 좋은 거야.
루돌프 자식이.
5만
아, <laughs> 괜찮아.
낭비했다.
다시 그거 하면 돼.
그 소리.
다들.
아, 빨리 지금 이제 할 수 있어, 준아.
닌자.
아니, 이거 애정도. 지금까지 뭐 한 거지?
뭘 진화시켜? 맞아요? 맞아, 안녕.
야, 마자용 진짜 안 좋아.
맞아요.
그냥 해봤어.
그니까.
이거, 이거.
괜찮아,
근데 내가 마자용 있거든? 근데 진짜 안 좋아.
어.
그거 좋아? 이거 재밌어.
나 종훈이, 내가 또 이거 레벨업 하면 나도 올릴 수 있다.
뭐? 얘 내가 추천해준 게임.
이거 나무킹 만들 수 있어, 레벨업.
이벨타로 있다.
재밌냐?
정말 좋다.
아,
나 레벨업 1년 나왔는데.
나 장크로다일까지 1렙 남았어. 나도.
나 장골도 다 만들었어.
장코다 왜 만들어?
그니까. 장골까지 쓰레기지.
필요 없어?
응.
쓰지 마.
그냥 한번 만들어, 그래도.
나 그래서, 내가 모은 서사가
할래 내 덱을 해라, 내 덱. 이게 제일 좋은 덱이야.
나 루카리오 완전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쓰레기야. 봐봐.
<laughs>
세 개가 그나마 나은 덱이다, 우리 중에.
이 싸움을 끝내러 왔다.
아니, 루카리오 별로 안 좋다니까, 내 거.
예, 260개만
내 루카리오.
좋다니까 루카리오 키워봐
야,
성공하면 이제.
한번 나도.
루카리오 나 전투력 3만이야.
야, 야,
좋아하겠다, 잘 키우면.
260개면 형이 뭐
아,
야, 이때 딱 내가
키우는 거야?
야,
까면 전설 나온다 하면서 이렇게
내가 이거.
루카리오 한 번 잘 키우면 그냥 바로 끝나.
누르면 와우로 봤지? <laughs>
나 비크틴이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야, 볼트로스 있다. 어? 그랬으면 좋겠다.
막 뮤츠랑 비크틴이랑 막
그럼 좋지.
종이 나 내 것도 해줘.
야, 근데, 야,
<laughs>
내 것 좀 해줘.
근데 또 이거 나오는 거 아니야?
야, 이거 희성이한테 2,000원
아, 이거 나오는 거야.
또 나오는 거.
후원해줘야 돼.
<laughs>
2,000원 후원해야 돼.
나오면 이거 또 나오는 거 아니야?
2,000원?
아, 나 이거 진짜 안 좋아해.
후원해주려고 지금 유튜브 제가 실시간
뮤 나오는 거 아니야?
야, 이거 가져가라, 내 거.
들어가고
뮤 나오는 거 아니야?
안 돼, 야, 돼.
안 되겠다.
저주 건다.
아! 에헤.
너왜 현질하게?
아니?
나 지금 현질 당장 할 수 있는데.
나도.
이 교통카드로 해.
야,
<laughs> 우리 다 교통카드를
진짜?
교통카드로 가능 못해.
했어, 나도. 할 수 있어.
할 수 있는데.
있어. 진짜? 아, 교통카드로 기프트카드 5,000원짜리 살 수 있어.
내가 샀어, 맨 처음에.
어, 부비.
그 부비 NPC.
어.
부비? 부비부비.
부비부비.
<laughs> 아, 재미없다.
어, 나도 했는데.
나 재미없다.
아, 더. 같이 키우자면서.
닌 그래도 지금 루카리오랑 리자몽이랑 라이츄 이렇게 이게 니 루카리오 지금 한 번만 더 각성하면 니 그냥 니가 나보다 더 높아.
형보다 못 키우는?
한 번에.
한 뭔데?
어? 좀만 하면 이제 51회?
이거
응.
나 메로에타 좀 갖고 싶다.
나 53렙.
지금 노란 색깔은 뭐야?
나 메로에타 갖고 싶어.
40. 애정.
메로에타 키울 거야.
매칭!
메로에타 있어?
키울 거라고, 있으면.
응.
이거 좋아?
응, 응, 응.
몰라?
루카리오, 나 완전 못 키우고 있어.
생명의 나무 열매.
나 루카리오만 전설 3만.
형.
지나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되겠네.
생명의 나무 열매.
어!
이거 맞지? 저게?
아, 기분이다.
야, 나 이거만, 나 이제, 그, 신비의 향 그거하고, 이제, 그거 뭐지? 무슨 종 있잖아. 그거만 하면 이제, 그걸로 진화할 수, 이거 어떻게 얻어?
뭐, 종? 종호? 뭐,
뭐?
이거 어떻게 얻어?
종호? 뭐, 종호라고?
이거?
대박, 종호라고?
아니, 이거.
이거?
어.
길드 가입해야지.
어?
길드 가입하면 저절로
우리 서진길드 만들래?
아, 진짜?
얻어지는데.
다시.
나 길드 가입해야지, 나도.
이쪽에서. 우리 이쪽에서 길드 할래? 길드 만들래?
길드 만들면 500다이아 넘게.
니가 써.
너가 200 다이아.
나 K인데. 야, 형. 나 돈 벌 수 있는 거, 공짜로.
그래.
자수정?
여기서 칭찬하면,
여기서 좋아요 누르면,
오, 10,000원이!
아, 진짜?
이거 4만원 얻을 수 있어, 하루에.
<laughs>
어, 맞네.
좋아요.
에이, 그거는 2만원, 오케이.
옆쪽에도 해.
2만원 이렇게 좋은 거야.
4만원 해, 4만원 해.
어, 잠깐만, 나도 해야지, 나중에.
알겠어.
옆쪽에도 좋아요 하면 돼.
어. 일단 저 나중에 언제 쓸지 모르니까 좀 할게.
잠시만. 내가 뭐 하려고 했지?
응, 좋아요.
아이, 좋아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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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고급 펫 신비의 숲 1회 입장 가능.
칭찬하다.
내가 뭐 하려고 했지?
우리 이쪽에서 제일 잘하는 게 먼치킨이지.
어.
먼치킨이 뭐야?
아, 나 길드.
제일 잘함.
아,
길드 누가 만들어?
좋아요. 오, 나 별수 5만 갔어. 그 다음에 이걸 한 개, 두 개, 세 개를 사줍니다.
내가 제일 부자다.
어, 나 길드 들어가 있네. 나 길드 들어가 있어.
어! 저거 가지야? 우와.
왜?
이거 들어가기 어려운데?
어디?
갓, 이 사람 엄청 잘하잖아.
갓?
응, 갓.
갓이 누구야?
갓 세 번째인가 네 번째 될걸?
갓 몰라? 유명한 사람인데.
나도 들어갈래.
폭풍 간지. 야, 이거 봐봐.
이거 신청해줘야 돼, 거기서.
이게 폭풍 간지야.
아, 나 빨리 이름 뭔데?
나 그냥 맨 앞에 있는 거 그냥 길드 아무 데나 들어가라 하길래.
나 빠이인데, 빠이.
아, 형아, 어디에서 길드?
어, 빠이 잘하잖아.
나 이거야.
빠이,
어, 빠이도 잘해.
야, 어디?
빠이 여기.
어디?
빠이.
우리 팀에서 잘하는 사람 없어? 야, 우리 길드에 잘하는 사람 없어?
어?
너 빠이 들어갈래? 아니면 디오리 들어갈래?
몰라.
아니면 먼치킨 들어갈래?
형아. 넌 치킨 들어갈 거야.
먼치킨 어딘지 나 모르겠어.
이거 나가면 기타 길드 있는데. 여기 갓 어디, 여기 있다. 나 여기 들어갈까?
어디?
갓?
응.
나 그냥 맨 앞에 있는 거 눌렀는데 여기 들어가졌대.
응, 진짜?
나 맨 앞에 있는 게 이거, 나 두 번째에 있는 건데.
나 여기서
어, 그거야.
여기서 어떻게 나가?
펫 돼요.
야, 길드 어떻게 나가?
나 이거 다 빌릴 수 있다.
뭐? <gasps> 진짜?
어떻게 빌리는지 모르겠어, 근데.
야, 근데 여기서 어떻게 나가?
빌릴 수 있어?
응?
어떻게 나가?
펫 되어 있다.
아니, 그 뜻이 아니라.
<laughs> 아,
이 길드에서 어떻게 나가요?
오, 야, 나 이거 빌릴 수 있어.
알아서.
길드에서 어떻게 나가요, 길드.
Come on.
나 기라티나.
어.
요거다. 요거 있다.
초염몽 진짜 센데.
나 지금 여기 지났어.
형, 어디 클릭했어?
어.
어?
어디 클릭했어?
지우의 초염몽.
나 그거 길드 요청한 다음에 좀 기다려야 돼.
와, 메가 루카리오.
그
메가
아니,
다음에,
루카리오.
뭐야?
이거.
여기 봐봐.
여기 길드 들어와야 돼.
나 메가 루카리오.
그죠?
야, 여기 메갈리자모 X도 있는데?
여기요.
오, 여기 그란돈 있어.
이거 전설 다 있는데.
야, 여기도 전설 다 있어.
비크티니.
뭐니?
오야. 아, 네.
깜깜이.
우와.
야, 내가 쓰고 싶어하는 얘가
야, 테오키스.
메가뮤츠,
있어.
야, 테오키스.
메가뮤츠.
이태워키.
야. <laughs>
메가뮤츠도 있다.
형이가 어디 들어가야 돼?
그러네?
니 들어왔어?
했대요?
어, 펫 돼요.
<laughs> 요거.
모든 펫, 모든 펫.
아, 나 걔 싫은데.
우와!
야, 좀, 이거 어디 클랜이야?
<laughs> 요것도 있네.
G.O.D.
<laughs> 야, 이거 어떻게 나가, 이거를.
나도 들어가야 돼.
길드 어떻게 나가?
나도 몰라.
몰라.
형이 길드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야, 루나라도 있어.
예!
우와.
야, 길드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길드 나가려면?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어,
몰라.
길드, 아.
이제 끝났다. 야, 거의 다 대부분 70.
동훈이 나 얘 키울 거야. 얘보다 좋아.
<laughs>
아, 나 밥도둑 클랜에 들어왔다고.
동훈이 이거 봐봐. 얘가 얘보다 더 좋다. 아, 잠깐만, 얘 뭐야?
아니, 길드 나가려면 어떻게 해?
이거. 얘가 제일 좋은데 얘가 키울까?
원래 이상? 잠깐만, 일단 이거, 티켓 다 업로드 하자.
잠깐만.
어?
그럼 다 전체 올라가.
이거만 하면 이제 전용 만들 수
이만큼?
응, 응, 더 넣어야 돼.
있잖아.
전용?
아니, 길드 어떻게 나가냐고.
어.
무슨 전용?
전용.
그게 뭐야?
계속해야 돼.
야,
포켓몬.
줘봐, 줘봐.
길드 어떻게 나가?
전용?
그거, 여기, 뭐야 이거. 여기 들어가서 전체 보기, 니 소속 길드에서 뭐, 길드 탈퇴 이거
설마, 잠깐. 설마 얘 말하는 거야?
아니?
버튼 있어야 되는데, 여기.
오케이, 얘가 기부했다.
전용 아닌데.
진짜?
나도 그,
얘 전용 아니야.
<laughs> 걔, 뭐야, 걔가 얘를 변신해?
빈티나. 응.
더럽네.
아, 진짜 싫어.
<laughs>
진화 전엔 더러운데 진화 후에 이뻐졌어.
야, 이 클랜 들어오기 싫은데.
어? 윤석희.
야, 이거 봐봐. 야, 희성아, 이거 봐봐. 봐봐. 성형 전, 성형 후.
저는
거의 낙고.
네?
성형천.
내가 최선영을 도와주러 왔어.
성형 후.
어.
동훈이 완전 쓰레기야.
전체부 다 합쳐서 얼마야? 5만원 넘지?
뭐 나올까?
56,000.
레시라무 7렙.
57,000이야. 올.
어?
많이 올라왔는데 여기서 다 해도
사냥해.
요코요.
니 나 놀리지, 양정훈.
아니, 여기서 해도
니 85,000이라고 막 놀리는
형 지원.
85,000 아니다.
형
니 맞잖아.
83,000인데.
지원됐어, 지원.
83,000이야.
내 친구랑
뭔 지원?
희성아, 희성아,
83,000이야.
나랑 같이 이걸 깨보자.
희성아, 희성아.
야,
83,000이었네.
형아, 이상이 30,
7렙. 야, 내가 죽였어.
쟤 저기 봐, 팽이 봐봐.
100이?
쟤 니 팽이 봐봐. <laughs> 방금 얘 발 올렸었어.
이거가 발.
아,
희성아,
계속 올리고 있었어.
야, 내가 죽였어.
하지마.
36렙인데
동훈이,
어?
76,500이면 강한 거야?
형이?
너 왜 우리 기지에, 내 기지에 와서 내 열매 다 가져갔어?
<laughs> 어? 아, 그 서리 기능.
아, 진짜, 남의 기지
형 빨리.
아니, 서리 기능 있대. 그 아무 해봤는데 진짜 대대.
나 해주라고.
아, 진짜,
아, 근데 진짜 우지 거 뺏으려다가 우지가 갑자기 전투 가는 거 그래서 이거 뺏었다 이거.
아이고, 못한다. 미안해, 잘못했어.
형보다 잘하거든.
아, 진짜 뺏을 수도 있어?
미안해.
어.
개새끼.
난 형이랑 붙어보고 싶은데.
아, 근데 나도 뺏어야지.
나도.
니 친추 안 됐잖아.
아, 이 사람 거 들어와가지고 뺏으면 돼.
나 쌤만이 더 붙고 싶어. <laughs> 근데 난 실력이 안 좋아, 거기서.
나 양종 거 뺏으려 했는데 그 리자몽 한 마리
야, 한 대, 한 방에 한 방씩.
맞아, 맞아.
죽였는데 내 다 죽었어.
거의 뷔페야, 뷔페.
어디?
야, 이기면 줘.
레쿠자. 8렙이네.
니 왜 8렙이야? 나 1렙인데.
형아, 이기면 뺏을 수 있어.
어.
얘는 잘하니까.
근데 이 형이 거절하면 안 뺏을 수 있어.
아니, 그래, 이거 하면 할수록 레벨 올라.
아니, 거절 못해.
진짜?
야, 접속 안 하고 있을 땐 안 뺏었어.
한카리아스 근데 진짜 렙
한카리스트 좋다고?
오케이, 야, 나 이벨타 죽였어.
나
한카리아스 근데,
8렙 이벨타를.
길드에 하면 건들 수 있네, 그러면.
음.
한카리아스 이제 그거야.
건드려봐.
야, 근데 피 진짜 안 난다. <laughs>
종훈이 나 이거 못 깨고 있다 나. 이거 물타입.
인정.
그거?
리자몽 계속 죽어서 4승 못 만들어.
뭐야, 얘 뭐야?
이지.
<laughs>
내가 도와줄게. 어, 보상 수령.
종훈이 니가 좀 해줘. 나.
좋은 거요.
친구 많을수록 좋은 거요.
니가 아니 해달라고.
응?
해줘.
좀비지요.
자, 뭐, 이거야?
이거 너무 쉬운데?
나만 딴 덴가?
빨리,
엘리기 쓰지마, 루카리오.
물가리 써야 돼, 이거.
같은 공간,
지금 안 좋아 루카리오.
루카리오 안 쓰면 망하는
슬프다.
다른.
판이야.
슬프다. 니가 다 유혹했잖아.
물가리 안 쓰면, 여기서 리자고 빼고 이상이 써야 돼.
유호.
해봐 루카리오. 잘난 루카리오.
미안하다. 미안해. 내 잘못했어.
오, 형 바로 죽였네.
달라지나. 아무튼 봐야 돼.
아, 너무 못한다.
잘난 루카리오가 멋있.
물가리 이제 좀 많이 키워놔야 돼.
니 현질했어?
아니?
현질해.
하고 싶은데.
갑질.
이 사람 덤벼볼까?
와, 무적갱신.
어떻게 덤벼요?
이거 여기 서리.
니 왜 유튜브 찍고 있어?
응? 어디?
응, 아니, 있어.
여기 이쪽에?
피곤하시지 이 사람?
어, 야, 이거 봐봐.
형 빨리 해줘.
뭘?
아니야, 어떻게 하냐고.
이거 몰라, 나 몰라.
아, 왜 나한테 그래?
어떻게 붙냐고.
너 인형 왜 이렇게 많이 샀어? 윤우 인형 진짜 많이 샀네.
어? 없네 이 사람.
이 사람 없다.
여기 봐봐.
이 사람 없다.
여기 봐봐. 야, 이거 봐봐.
난 이 열매 잘하는, 나 희성이 것도 처리.
야, 얘들아, 야, 야, 이거 봐봐.
아, 진짜? 나 이겼어?
나 패딩 입기 싫어.
아, 희성이랑은 안 싸웠어.
네, 나 패딩 입기 싫어.
우와.
진아, 패딩 없어졌어. <laughs>
내
아니 내 거 해줄 거야 안 할 거야?
희성이. 어.
야, 진아한테 또 패딩 입어.
<laughs> 희성, 나 이따가 네 과일 서리하고 왔어.
머리카락 생겨, 머리카락.
응? 이 가위를 없애고 왔다고.
네 과일.
야, 양종환, 이거 봐봐.
니 그 잘난 루카리오를 한번 보자.
양종환, 종훈아, 이거 만들었어.
저 아래.
안녕.
정말 별로 안 좋아 보여.
이거 원래 한 번에 죽어야 되는데.
아니 내가 했다. 그래서 내가 어쩔 수 없이 젤리기 준 거잖아.
뭐.
빨리 키워야지, 형이 루카리오를.
키우려고 하고 있어.
근데 왜 못 키워?
아, 알아서 해, 그냥. 혼자서 해.
희성이
그래. 나보다
윤호야, 네가 제일 많이 돈 받고 있잖아.
뭔 소리야. 네가 몇 번 도와주고 그러니까 안 되겠다 하고 나한테 맨날 주잖아.
어쨌든 저 알려줄 건 다 알려줬잖아.
아, 내 리자몽 왜 죽었어?
언제 해? 네가 그냥 해라는 건 내가 그냥 먼저 다 해놓고.
왜 나 얘네들을 죽였어.
기본 지식은 다 가르쳐준 거네.
니가 루카리오 좀 키워줘.
오!
아니, 솔직히 이거 라이츄 2번지를 안 했으면 니네 다 라이츄로 했을 거야.
니네 나라고?
응.
아니야, 나는 원래부터
네?
나 원래 이것도 1번 이렇게 다 알고 있었어.
나 근데 원래 피카츄 안 만들라 했어, 그냥 라이츄로.
나도.
<laughs> 근데 니가 좋다 해가지고 그거 만들고.
난 근데 그냥 간지용으로 키우는데.
종훈이 폰 어딨어?
정말 잘해.
내가 할게, 이거. 저기요?
아! 왜 갑자기 10이야?
형이야 망할 것 같은데.
저리 가.
아니, 완전 좋아할 것 같아. 그러니까 하면 안 된다고. 내 폰을 아, 내 폰을 해라니까 차라리. 내가 종이 할게.
그래,
니 니 좋아?
다스로.
이거 안 되는데, 이제.
뭐야, 니 몇 인자야 이거?
안 돼. 보스 소환할게. 입을 타게.
뭐야, 얘가 내 그거보다 더 좋네?
안 돼, 이거.
뭐? 아, 저 형이 내 거 자연스러운 눌러.
내 개구 닌자보단 아니지만 근데
이거 왜 끌려?
계속하고 다른 것도 더 누르고.
한카리아스보다 세네?
이거 깨고 있어, 이거?
짠해?
내가 전투력 올랐다.
판 끝났어. 이벨 타격
21만으로 올랐다.
와, 쩐다.
컷. 컷, 컷.
나 15만밖에 안 돼.
유도 이거 좀 풀 이거 다 찍을까, 이거 max?
나 18만인가? 그렇네.
응.
Max 다 찍을게.
너 어떻게 그렇게 올렸냐?
잘.
니가 한 번씩만 다 깨고 끝냈지.
말도 안 되는. 니 버그 썼지?
응.
어, 신고할 거야.
<laughs> 진짜?
그렇지. 종훈이, 나 고급 또 필요한 거 해보.
안 돼, 하면 안 돼.
야, 이거 끌게, 그러면.
1번은? 나 이거 할래. 이거.
형아, 이거
수정.
종훈이 형, 종훈이 형.
깨면 돼. 형아, 이거 깨면 돼.
종훈이 이거 끌게.
응.
아니, 진짜.
종훈 이거, 니 이것도 돈 얻을 수 있는 거야?